돈이 줄줄 새는 행동 10가지. 첫째, 필요 없는데 할인이라서 사는 행동. 싸서 샀지만 결국 쓰지 않아 돈만 사라집니다. 둘째, 지출 기록을 전혀 하지 않는 습관. 돈의 흐름을 모르면 새는 줄도 모릅니다. 셋째, 배달 외식이 생활이 된 경우. 편리함은 쌓이지만 통장은 빠르게 비어갑니다. 둘째, 자동 결제 구독을 방치하는 행동. 안 쓰는 서비스가 매달 돈을 가져갑니다. 다섯째, 작은 금액은 괜찮다고 넘기는 태도. 작은 구멍이 큰 배를 가라앉힙니다. 여섯째, 감정에 따라 소비하는 습관. 기분이 지출을 결정하면 후회가 남습니다. 일곱째, 계획 없는 카드 사용. 미래에 내가 현재의 소비를 갚게 됩니다. 여덟째, 비교하며 사는 소비 습관. 남을 따라가다 보면 내 돈은 남지 않습니다. 아홉째, 절약을 참는 것으로만 생각하는 태도. 버티는 절약은 오래가지 못합니다. 열째, 돈 공부를 미루는 행동. 모르는 사이 돈은 늘 다른 곳으로 갑니다. 돈이 새는 이유는 나의 습관을 돌아보지 않아서입니다. 지금 이 순간 나의 소비 습관은 어떤지 차분히 점검해 봐야 합니다.